안녕하세요. 로블록스 하는 저스틴입니다. 오늘 제가 99일 할 건데 형아님이랑 여기 칠면조 있습니다. 어제 업데이트 했어요. 어제 3시인가 2시인가. 일단 들어갑시다. 일로 오세요.
210
Coming! Coming soon! 일로 와주세요. 제발.
사이보그 팝니다.
저기요, 여기 한 명 들어왔고, TT, TT 들어, TT? TT 살 수 있을까?
나는 다이아 0게임.
나 다이아 14개.
나 어제 강탈자 샀어. 어, 뭐야?
뭐야?
야, 우리 일단 냄비부터 만들래, 그럼?
뭐?
야, 그럼 우리 일단 냄비부터 만들래?
어, 오케이. 일단 나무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그럼 일단 나무 이거 캠프파이어 업그레이드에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제작대 업그레이드에 신경 써, 그냥.
나 여기다가 그냥 다 넣어버릴게.
예? 뭐 만든 거야, 이 친구? 왜 만들었나? 야, 그럼 철이 없으니까 일단 파밍은 해야 돼.
일단 밥도 조금 먹어야 돼, 이거. 이거 일단
야, 나 그래서
이거 원래 처음에는 나무를 캐서 불에 넣어야 돼, 이거 일단. 일단
우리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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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태워. 아, 한 개만 필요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이 친구 왔다.
오케이. 빨리 이제 쇠가 필요해, 쇠요. 여기 칠면조.
쇠 어디 갔노?
칠면조 때릴 수 있다.
어, 그래? 어. 칠면 닭다리 내놔. 칠면 닭다리 같은 걸 얻었어.
아, 그런데 칠면조 때리다가 내가 죽겠어. 나 지금 늑대한테 쫓기고 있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wait. 아, 야, 야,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일단 낡은 라디오 들고 가야 되겠다. 낡은 라디오. 살려주세요. 넣어버리기. 형아, 이제 공유 벤치 2 만들게.
어?
공유 벤치 2 만든다고.
그게 뭐야?
벤치 2레벨 만든다고.
오케이, 이미 만들었다. 에이.
예, 네가 나무 캐서 갈아줘. 나는 파밍할게.
난 나무 캘게.
오케이. 난 열심히 파밍할게.
아, 벌써 밤이 됐다고?
다가오는 말든 알바는 그냥 계속 해. 야, 왜 태워 갈아야지.
아, 맞다, 아, 맞다.
왜 처음에
괜찮아. 딩딩딩딩. 아, 근데 1일차에는 사슴 안 나와. 괜찮아, 괜찮아.
이.
1일차에는 사슴 안 나와.
야, 그래, 농장도 있어야 되긴 해. 예? 야, 근데 어차피 지금 농장보다 캠프파이어 업그레이드가 더 야, 지금 업그레이드가 더 심각한.
일단 우리 크레용 벤치 3 만들어야 돼. 우리 목표 지금.
아, 잠깐만. 일단 우리 나무 캐자 열심히.
귀여워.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그게 뭔가 우리 같은데?
응. 나 나무 또 나올 거야.
나도 갈게.
아, 근데 가을나무도 캘 수 있네, 이거.
야, 나 한 개만 더 캐.
오, 가을나무 캐니까 갈색나무로 변신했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와. 야, 저 친구가 뭐 만들기 전에 빨리 와. 내가 만들 준비할게. 이제 내가 먹고 갈게.
오븐 냄비가 조금 꾸며졌다, 이거. 형, 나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빨리 와. 아이고, 죽이름 훨씬 빨라지겠네.
아침 됐네, 벌써.
뭐지?
자, 파밍을 다시 시작하지.
야, 아이를 구할라 했거든?
응.
근데 한 명이 없어, 아이. 아, 저기 있다. 아이, 그래도 계속 나갈게.
알겠어.
뭔가 99일 업데이트 해보고 싶다.
이거는 일단 상자깡 좀 해야 되겠다.
근데 오늘 특집이 뭔지 알지? 이거 요리하는 거지?
응, 응.
알지? 그러니까 내가 일단 먹이를 좀 구할게. 파밍하고.
아, 칠면조 멍청인데? 야, 너 멍청이야? 왜 너, 오케이! 벌써 구했다. 일단 남자 캐고, 아니, 남자래. 나무 캐고, 오케이. 나무 캐고, 나무 캐고, 이거 일단 만들고, 여기에 아직 만들려면 많이 필요하고, 이거 일단
좀 나무 한 개만 더.
전기톱 필요해, 이거.
어이씨, 전기 털라. 오늘 나 요새 한 개 털어야 될걸? 철 좀 구해갈게.
형, 그런데 나무 의자도 괜찮지?
어, 많이 괜찮아.
나 이거 가져갈게, 나무 의자.
나무,
됐다. 나도 넉넉하게 가지고 왔어. 곤충 탕약 2개랑 나무 의자 2개.
야, 권총탄약은 네가 먹어.
오케이. 나 일단 배고파, 망했어. 나 일단 치킨 쪽. 됐다. 이만큼만 먹으면 되겠지? 야, 이 사람 초보 같은데? 이 사람 갑자기 이거 칠면조 다리랑 베리베리 2개 하면은 되는 것 같기도.
칠면조 다리가 있을 건데 내가 아까 구해놨어 한 개.
먹은 거 아니야?
와, 무슨 진짜 트롤인데, 저 친구.
저 친구 먹었을 거라고 하네?
아니, 먹었어. 아니, 내가 친구 세트 내가 먹어버릴게.
심지어 쟤, 이거 그냥 먹어버려. 1초 만에 그냥 먹어버려.
아니, 까비?
까비, 까비?
근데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가 필요해, 우리.
형, 이거 뭐야? 쿠키라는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쿠키라는데, 이거? 형, 이게 뭐야? 쿠키, 놔둘 수 있나, 이거? 형, 이거 쿠키는 뭐야, 이거? 넣을 수 있나, 여기?
어?
넣어진다, 쿠키.
야, 우리 스프 만들러 보자, 저걸로.
아니, 이 사람 왜 이렇게 꾸미는 걸 좋아해?
맞긴 해.
아이, 뭐 다 만들고,
괜찮아, 자기가 공부인이니까
아이, 뭔 이 사람 다 꾸미고 있어, 거의.
괜찮아. 자기, 야, 1인데?
옥수수랑 당근 여기다가 넣어주고, 어디지? 수프 만드는데 어디야? 아, 여기다. 여기 있다.
야, 칠면조 잡아올게. 야, 칠면조 다리 구했어.
일단 이것도 넣고. 칠면조 다리랑 베리 2개 있으면 수프가 완성된대.
야, 박적? 뭐? 베리?
베리 2개랑 칠면조 다리 2개.
그럼 내가 베리도 가져갈게.
알겠어.
야르, 야르. 어디 가져가는 거야, 이거?
나 일단 상담 조금 해야 되겠다.
야, 이걸로 스튜를 만드는 거야?
여기, 저기 있는 스프로, 형. 나 붕대 찾았음.
나도, 나 있긴 해.
나 붕대 한 개 줄까? 뭐야.
오야, 나왔다.
나 치킨 나왔다, 치킨 나왔다.
치킨 저키.
됐다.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일단 책상에 놔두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누가 온 건가?
이거 이렇게,
야, sweet potato 있잖아. 야, 우리 칠면조 잡는 데 가자.
이거, 우리 어디로 갈까? 우리 일단 칠면조 있는 곳으로 가야 돼, 우리.
칠면조 다리 잡았음.
나 일단 총알이 있는데 어디지? 여기다.
베리 어디 갔노?
일단.
베리까지 수확했어.
베리까지 수확했고. 뭐야, 왜 끊겼지? 아, 맞다. 이거 없대. 왜 곳곳에 뿌렸다. 하하. 뿌리고 일단 뿌렸어요, 이거. 아, 근데 왜 이렇게 꽃이 많은 거야, 여기에는? 문 열면 바로, 아니네. 문 열면 바로 늑대가 안 나오네. 근데 이런 곳에 늑대 나와야 되거든? 안 나오네. 뭐야, 왜 안 나오는 거야? 어, 뭐야, 저거 아까는 돌아갔는데? 이거 돌아갈 수 있나? 안 되는데? 한 번 더 전화해볼게요. 어머, 좋은 도끼. 예. 야, 뭐야, 나 도끼가 없는데? 나 자루밖에 없어. 이거 뭔 상황이야? 나 도끼가 없는데? 나 도끼 어디 버리고 왔어? 어디 갔어? 여기는 어디야? 에이. 당신 위에 신비한 것이 날고 있습니다. 아하. 놔두고. 예. 콘, 칠면조 부리? 야, 그만 좀 만들어! 아, 근데 형 어디 갔지? 형 어디 갔어? 형 사라졌다. 여러분, 저도 영상 이제 촬영 그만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